꿈을 기록해 보겠습니다. 내가 어떤 저기 화장 아니 그 교회 같은 곳에 있었는데요. 후문으로 나가서 이제 화장실을 가려고 했습니다. 화장실을 가려고 했는데 신발이 내가 이미 실내화를 신고 있어요. 그런데 신발이 쓰레빠가 있는데요. 좀 큰 쓰레빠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신은 실내화를 벗기 싫어서요. 그 큰 쓰레빠를 신었어요. 조금 불편했습니다만은 금방 갔다 오니까 그렇게 생각하면서 이제 조금 힘들게 걸어 다녔어요. 신발이 벗겨질까봐. 그런데 어느 순간 내가 버스를 타고 있어요. 버스를 타는데 내가 내려야 되거든요. 비가 조금 오고 있어요, 밖에. 이슬비가 내려요. 그래도 나는 여기 내려야 되는데 버스가 지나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냥 안 서고. 그래서 내려주세요, 내려주세요 그랬는데 내 말을 듣지 않아요, 기사가. 그러더니 어떤 장소에 내가 내리게 됐는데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쭉 줄을 서 있어요. 운동장 같은 곳에. 줄을 서서 앉아있고 사람 하나가 이제 누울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공간을 남기고 앞에 무슨 좌판을 깔아놨어요. 좌판을 보면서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앉아있습니다. 근데 그들이 갖고 있는 특징이 다 있어요. 어떤 사람은 허리 치료를 위해서 무슨 도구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아, 이게 무슨 치유구나. 치유사역 중이구나. 아, 나도 좀, 나는 그 허리 고치는 게 관심이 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나도 좀 받아봐야 되겠다 하고 잠시 한눈을 팔고 왔는데요. 진짜 몇 분 되지도 않았는데 다 끝났대요. 다 끝나버렸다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지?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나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들이 짐을 싸고 있어요. 이제 간다고. 그 중에서 내가 한 그 커다란 이제 철로 된 그릇이 있는데요.
들여다보니까 사과가, 맛있는 사과가 잔뜩 들어있어요. 크기는 다양합니다. 그래서 내가 그것을요, 보고서 얼른 주머니에, 바지 주머니도 넣고 잠바 주머니도 넣고 손에 어떻게 넣을 수 없는 정도 다 집어넣고 나서는 두 손에 들고서 먹기 시작합니다. 왜냐면 이제 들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먹는 거예요. 근데 어떤 아저씨가 그게 나는 다 내 거라고 생각했는데요. 자기가 사과 하나를 빼갑니다. 근데 어쩔 수 없어요. 내가 그걸 다 먹을 수는 없기 때문에 들 수도 없고. 그래가지고 그냥 놔뒀습니다. 예, 안타깝지만. 그리고 나서 이제 내가 다시 아까 그 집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하면서 어떻게 가야 되나 생각을 해봅니다. 굉장히 혼잡스러워요. 도시 거리인데 기억도 나지 않고 이 길이 어떻게 되는지 알 수도 없고요. 갑자기 꿈이 기억이 안 납니다. 지금. <clears throat> 무슨 꿈을 꿨는데? 아, 이제 그쪽으로 이제 그 도시로 이동하면서는요. 내가 까치발을 뛰고 가요. 신발이 여전히 불편합니다. 내가 뭘 신었는지 모르겠지만 까치발을 뛰고 가는 거예요. 예. 그러고 나서요. 어떤 여자들이 그 출구가 다 있어요. 출구가 그 어디로 통하는 문이 돼요. 마치 화장실 문처럼 생겼는데 벽에 써 있어요. 어디로 가는 문이라고. 그래서 나는 그 중에 하나를 줄을 섰는데요. 이게 맞는지 확신도 없어요. 예. 근데 여자들이요. 내 앞에 이제 네다섯 명 줄 서 있는데 철로 된 계단을 올라가서 철로 된 발판으로 해서 밖으로 나가는 건데요. 이 여자들이 빨리 이동을 안 해요. 답답하게. 그래가지고 내가 맨 뒤에 서갖고요. 뭔가를 굉장히 조심하더라고. 왜 이렇게 빨리 안 가느냐고 내가 이제 소리를 질렀습니다. 아무도 대답을 안 해요. 근데 이제 내 차례가 됐어요. 그 내가 계단을 타고 철로 된 계단을 타고 올라가다가 계단도 이제 철판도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사람 하나가 이제 간신히 올라갈 수 있는 좁은 폭인데 이제 내가 알게 됐어요. 그 끝에 철판이 떨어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간신히 걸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무 이제 그게 쓰러지지 않으려고요. 엄청 애를 쓰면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 과연 내가 저길 올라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억지로 억지로 올라갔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 전 꿈인지 그 다음 꿈인지 모르겠습니다. 순서가. 내가 목욕탕 같은 곳을 걸어가요. 목욕탕. 근데 내가 옷도 입고 있고 신발도 신고 있고 가방도 메고 있는 것 같은데 엄청 복잡하잖아요. 내가 지금 상황이. 이거를 다 짐을 풀어놔야지 내가 씻을 텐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목욕탕 유리문 밖에는 또 이제 사람들이 이제 정리하는 칸이 또 있어요. 그래가지고 목욕탕 안에도 뭐가 있더라고, 칸이. 근데 비어있는 칸이 없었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그 중에서 조금 짐이 없는 칸을 열어갖고요. 투명하게 생겼는데 신발을 내 신발 하나, 조그만 신발이잖아요. 내 신발이. 내 신발 하나, 큰 신발 하나 이렇게 두 개를 넣었어요. 예. 이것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예. 분명히 하나는 내 신발이 아닙니다. 이거. 나에게 동역자가 오는 것인지 알 수는 없습니다. 예. 참, 우리 남편이 그 역할을 해주면 좋은데 너무 어려서 참 한심스럽습니다. 한심스러워. 예. 아이고, 속 터져요. 속 터져. 뭐지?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나머지 짐을, 여기는 물이 막 저기 목욕탕 아니라 물이 막 저기 하니까 나머지 짐을 내가 밖에다가 해놔야 되겠다 생각합니다. 마치겠습니다.